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LG U+를 제외한 통신사 모두 지원이 꽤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특히 SK텔레콤의 S23 시리즈, 아이폰 14 시리즈, Z 플립5 할부 원금 상승이 많이 됐습니다. S23 시리즈, Z 플립5 경우에는요, 지원이 30만원 정도 빠진 상태라서요, 무조건 존버를 하셔야 하고요. 아이폰 14 시리즈는 공시지원금 변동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 재고를 많이 찾고 계신 아이폰 14 프로 경우 재고도 없을 뿐더러 가격이 많이 빠진 상태라서요. 아이폰 14 시리즈는 현재 구입하는 걸 존버도 아니고요, 그냥 포기를 하셔야 하고요. S23 시리즈, Z 플립5는 다시 안정화가 풀릴 때까지 존버를 해주셔야 합니다. 제가 가격대를 계속 비교를 해봤는데요. 10월 초 한글날 연휴 이후 S23의 매장 지원이 70에서 80이었는데요. 현재는 40에서 50 사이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70에서 80만원대 가격을 보셨던 분들은 당연히 지금 가격으로는 절대 구입할 수 없겠죠. 일단은 존버를 하셨다가 구입 진행을 하셨으면 합니다. KT는 딱히 언급할 휴대폰이 없습니다. 지원이 고만고만해서요. S23 시리즈의 기변, 아이폰 15 시리즈 사전예약 개통에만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S23 경우 기변 시 평균 할부 원금 10만원 현금 환납 기준으로 나오기는 합니다. 나쁜 조건이 아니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구입을 하셨으면 하고요. LG U+ 경우에는요, 아이폰 14 시리즈 공시지원금 변동으로 인해서 아이폰 14 시리즈 구입은 그렇게 추천하지 않고요. S23 시리즈 Z 플립5 매장 지원 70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S23 경우에는 이동 기변 시 payback 10만원 정도, Z 플립5는 15만원 정도의 현금 환납하면 구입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아이폰 15 시리즈는 사전예약 개통 첫날과 동일한 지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재고만 구해지면 빠르게 개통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내일은 아이폰 14 시리즈, 아이폰 15 시리즈 지금 뭘 구입하는 게 더 저렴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서요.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텔레콤은 존버, U+는 안정화가 풀리면 가격 확인 후 개통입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에서 가격 확인한 후에 안정화가 풀렸을 때 확인하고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